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녁에도 이제 사연이 와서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프팀장님. 저는 지방대를 다니고 있는 전공자 학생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막막해서 이렇게 조언을 구하려고 합니다. 이 학년 학생인데 일 학, 일 학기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로 홈페이지를 만들고 이 학기 때 피에이치피를 적용하는 프로젝트를 하였습니다. 팀노바 포트폴리오를 보니 팀노바 팀원들은 한 달 공부했는데 더, 더 수준 높게 완성하시더라고요. 팀노바 프로젝트를 보는데 제가 너무 한심스러웠습니다. php 칠 버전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심지어 php 오 버전을 배웠습니다. <laughs> 왜 그런데? 난 이해가 안 돼. 아, 물론 이제 최신 버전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아닌데 굳이 고집할 필요성은 없어요. 왜냐면 php 칠에 있는, 물론 method들이 많이 deprecated 되긴 했는데 그래도 뭐 그냥, 아니 그 가르치는 사람조차 별로 전문성이 떨어진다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게, deprecated 되더라도 php 전문도로 하는 개발자들은 그냥 그 검토만 그냥 한번 보면 되거든요. 근데 그 예제를 고치기 싫던지 분명히 이제 그 가르치는 사람이 노력을 하기 싫었겠죠. 근데 뭔가 바뀌었는데 그 바뀐 거에 대한, 근데 대부분 학생들은 이제 php 칠을 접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은 아키텍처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어, 아예 사용하는, 그, 그렇기 때문에 아키텍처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속도 개선이 굉장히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php 오 버전에서 원래 육 버전에 올라가려고 했었는데 육 버전에서 업데이트를 하던 과정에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실수들이 있었고, 그래서 육 버전이 나오는 게 굉장히 늦어져서 사실은 오와 칠 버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갭의 차이가 있고 기술적인 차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중간에 뭐 힙합 피에이치피라든지 페이스북 기반으로 해서 어 많이 이제 새로운 시도가 있었지만 이제는 그런 걸 안 쓰는 추세로 점점 가고 있거든요. php 칠이 워낙 훌륭하게 잘 나와서. 그래서 사실 php 오 버전 때에 비해서 php 칠의 간극이 거의 십 년 가까이 될 정도로 길어요, 업데이트가. 그러면은 사실 기술의 진보가 굉장히 <clears throat> 많은 차이가 날 텐데 왜 php 오 버전을 가르치냐? 그러니까 그거는 그 교육자의 무능밖에 저는 얘기를 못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아니면 게으른, 게으른 교육자. 근데 월급 받지 않나? 월급 받으면 그만큼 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 듭니다. php 오로 특히나 교육자가 어 그런 책임감도 없이 사전 조사, 사전에 어 이런 소스를, 그러니까 뭐 예제 소스를 다 바꿔야 되죠. php 오에서 칠을 바꿀 때. 근데 사실은 수업 시작 전에 준비하잖아요. 근데 그냥 그거 쓰고 싶었던 거 아닐까? 난 이게 조금 약간 양아치 같은 거예요. 근데 되게 많아요, 교육 현실에서. 그래도 이 친구는 그래도 좀 아니까 php 칠 버전 요새 많이 쓰는데 php 오 버전 왜 써요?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교수들에 있어서 너무 아름다운 생각을 가지지 말라고 하는 게 이런 것들 때문이에요. 그럼 이제 많은 친구들이 그렇게 하겠죠. 저기는 지방대라서 그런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서울, 서울에 있는 대학교도 많이 저래요. 실제로 많이 보는 현상이고요. 그렇게 학, 학교 만능주의에 너무 빠지면요, 제가 말하는 게 다 어불성설로 들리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누가 팩트로 누가 결과로 얘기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개발업계를 좋아하는 거예요. 이쪽은 그냥 다 씹어먹고 일단 제일 잘하는 사람이 형이거든. 형이고 누나고 그냥 형이고 누나고 언니고 그냥 오빠지 뭐. 어, 그런 거지 뭐. 아, 그 정도로 되게 그 진짜 진짜 넘사벽으로 잘하면 고졸이든 뭐 중졸이든 안 중요하다니까. 어, 아무튼 아우, 근데 대학에 여러분들 대학에 너무 판타지를 많이 가지지 마세요. 그리고 대학에 여러분들 의지한다고 해서 뭔가 이렇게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그 제대로 아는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굉장히 부조리하고 굉장히 잘못된 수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괜히 이제 수업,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학생들이 노답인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수업에서, 수업도 굉장히 그런 시너지를 많이 일으키, 일으키기 때문에 노답에 노답이 겹쳐지면 완전 핵노답이 노답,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런 얘기 들어보면 좀 답답해요. 물론 이제 음, 음, 아무튼 그래요. 너무 답답하여 상담을 받아보았는데 이 년 동안 한 것이 없다고 하니 이 학년이라서 그렇다는 말이 돌아옵니다. 학점용으로 공부해서 그런지 시험을 치고 나면 다 까먹어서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이건 본인 문제죠. <clears throat> 이거는 본인 문제예요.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의 수준으로밖에 안 했겠죠. 어, 본인도 문제가 약간 있어요. 같이 있는 거예요. 원래 안, 안 되는 거는 한 사람만의 이유만은 아닌데 사실은 저는 교육자의 문제가 더 많다고는 보고 있어요. 비율의 차이죠. 이건 칠 대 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 결과 학점을 다 버리고 실력을 먼저 늘리기로 하였습니다. 학점을 버리고 안드로이드 공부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친구들이 내가 더 학점 높으니 내가 더 잘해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핵노답들 진짜. 아휴. 바보들이에요. 그러니까 바보의 기준에 맞추면 그냥 바보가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음, 막 그런 거 있잖아. 그, 어, 이게 정말 세계관이란 게 정말 중요한 게, 내가 지금 만약에 내가 이슬람, 이슬람을 믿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슬람에서 중요시 생각하는 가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성은 어, 뭐지, 머리카락을 보이면 안 된다. 어, 이런 거. 그런 율법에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 뭐 히잡 또는 차도르 뭐 이런 이름으로 여러 가지 뭐 부르카 이런 이름으로 어, 머리카락, 여성의 머리카락을 이제 가리는 그런, 그런 나라들이 많잖아요.
그런, 그런 나라들에서의 기준을 우리나라 일반적인 여성들에게 어, 딱 했을 때 그, 그 기준을 딱 들이댔을 때 다 웃을 거예요. 뭐야, 난 머리 가리고 싶지 않아. 뭐 이렇게 생-, 대부분 하실 텐데 저는 그런 거라고 봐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학점 높으면 내가 더 잘해라고 생각하는 건 근데 그 사람 견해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걸 왜, 그거에 대해서 왜 신경을 쓰는 거지? 나는 그걸 일단 잘 모르겠어요. 그냥 쟤네들이 빠은 거는 걔네들의 문제 아닌가? 어, 근데 그냥 그거, 근데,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그 사람의 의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크게 문제라고 생각은 잘 안 드는데, 그냥, 그냥 내가 그 사람에 동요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실제로 연봉으로 증명하고, 연봉을 떠나서 그냥 실력으로 그냥 빻아버리면 되지. 예를 들면 졸작 같은 거. 졸업 작품이 의미하는 건 이, 이 학교에서 이 친구가 이렇게 발전해서 여-, 이것까지 만들게 되었다. 이, 이게 최종 작품이다. 이런 게 핵심이고, 그 친구가 실제로 현업에서 개발을 진짜 잘하고 인정받고 그렇게 사는 게 사실은 진짜 실력인데, 학점이 본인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으면 걔네들은 냅두세요. 그거 너무 걔네들이 그렇게 살든 내가, 내가 그 사람 터치할 권리는 없잖아요. 내가, 내가, 내가 생각하고 싶은 것처럼 살 권리가 있는 것처럼. 아무튼 제가 친구들보다 코딩을 더 잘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가려는 분야를 더 공부하고 있다 정도여서 그런지 그 사이에서 저의 자존감이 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쵸, 못하면 자존감 떨어지죠. 학점도 챙기지 않으니 컴퓨터 쪽 지식이 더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 취업 컨설팅을 진행해도 성실도의 기준이라면서 삼십오, 삼 점 오는 넘으려고 합니다. 아주 그냥, 아주 그냥 핵, 아유, 아주 그냥, 그냥, 아우, 학교가 그냥 멋져, 그냥. <laughs> 교수부터 아주 취업, 취업 그 사무실 그쪽까지 대단하네요, 진짜. 근데 원래 이래. 그냥 이 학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진짜 많이 그래요. 학교에서 대학 특강 이런 거 막 들어보고 해보면 진짜 내, 그러니까 잘 몰라요. 바보들 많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clears throat> 그들만의 리그처럼 그들끼리 그 룰에서 경쟁하더라고. 그럼 옆에서 잘 아는 사람 입장에서 <laughs> 너무 귀여워. 그래서 아무튼 이런 친구들 보면 속상해요. 학점을 챙기려고 하면 이거 공부하는 시간에 안드로이드 공부를 하면 더, 좀 더 잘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 집중이 안 됩니다. 제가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요. <laughs> 개발하는 게 맞지, 개발자인데. 이론 위주로 시험을 친다고 해도 프로그래밍 언어 과목을 공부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공부 자체는 해서 하면 다 좋은데, 일단은 보통 이제 진입장벽이 있어요. 그 개발 쪽은.
보통 그걸 많이 못 넘어서 포기하고 다시 도전하고 포기하고 다시 도전하고 이런 친구들 진짜 많거든요. 어, 근데 그거 한 번만 넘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뭐, 뭐랑 비슷하냐면 자전거 같은 거 탈 때, 어, 한 번 제대로, 제대로 타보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두발 자전거 그냥 탈만 하잖아요. 막 그런 거야. 근데 그, 그 중심 잡는 법을 몰라서 막 넘어질 것 같아서 자전거 타면 되게 무섭잖아요. 그런 거랑 되게 비슷해요. 한 번만 익숙해지면 별거 아닌데. 이런 느낌인데, 그 한 번에 익숙해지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지. 난이도가 높으니까. 근데 이렇게 어설프, 근데 어설프게, 어설픈 상태에서 뭐 과목 여러 개 듣는 거는 저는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하나의 몰빵에서 제대로 공부하는 게 어설프게 하는 이보다는 훨씬 나아요. 팀노바 친구들이 왜 학교 가면 꽤 그래도 되게 못하던 친구들이 많이 오거든요. 전공자들 중에서도 다 노답인 애들 많이 와요. 걔네들 와가지고 학교 가면은 그래도 꽤 잘하는 편으로 인정받고, 어, 예, 실제로 뭐 아무튼 되게 잘 나가요. 그 왜 그럴까? 근데 그 친구들이 막 이런, 이런 이론적인 이런 과목 이런 거를 접해도 되게 잘해요. 왜 그럴까? 어, 개발이 기본이 되었기 때문이죠. 내공을 기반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직 저도 근데 어쨌든 개발이 기본이 되면 다 할만해요. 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저는 일반 학부생 때 배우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딱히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전공자들이 학교 다시 돌아가면 약간 좀 지루해요. 어, 너무 난이도가 쉽다 이거지. 그 약간 그렇게 만들어놔요. 근데 왜 어떻게 그렇게 되는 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아무튼 이론 위주로 시험을 친다고 해도 프로그래밍 언어 과목은 공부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론 위주로 시험을 친다. 언어 과목. 아, 그러니까 다 하세요. 다 해서 나쁠 건 없어요. 어, 팀노바 후기 글을 보니 여유기간을 일 년 육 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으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과가 일 년 단위로 휴학할 수 있어서 고민입니다. 부모님께 허락을 받고 만약에 칠월에 팀노바를 가게 되어 일 년 삼 개월 이후에 수료한다면 이 년 정도 휴학을 하게 됩니다. 복학하고 일 학기 다니면서 더 공부하고 취업계 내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 근데 너무 웃긴다. 뭔데, 뭔데 일 년씩 하라 그러지? 그걸 억지로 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우린 그렇지는 않던데. 우리는 아, 근데 이게 진짜 어떤 학교들은 취업계도 잘 안 내줘. 아니, 취-, 취업을 그닥, 그 되게 막 대가리가 다 빠가지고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러지? 약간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학생들이 취업계 빨리 내고 간다면 지들도 나쁠 거 없거든. 이상한 프라이드 있다, 고집 같은 거? 그러니까 뭐 꼭 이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게 있나 봐. 지금 이 학년, 이 학년이죠. 이 학년이고 이제 삼 학년, 사 학년을 앞두고 있네. 어, 제 생각에는 일단 일 년을 제대로 해보시고, 어, 그 다음에는 그냥 학교 다니면서 병행하세요. 어, 초반 일 년 해가지고 피지컬 많이 올리면 학교 다닐 때 성적 포기할 각오로 하면 그렇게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애들 지금 그 뭐지 팀노바 후기 막 검색하면 나오는 거 저도 보고 조금 웃긴 게, 제가 그래요. 그거 딱 보고서 이제 수업할 때 애들한테 물어봐. 진짜 이 정도냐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그 기억을 떠, 떠올렸을 때 기억이 미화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이게 뭐랑 비슷한 거냐면 막 군대 갔다 온 남자들이 약간 어, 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한 군 생활이 제일 힘들었어 라고 말하는 것처럼 다들 힘든데 어, 자기가 한 게 제일 힘들어 보이는 것처럼 자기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뭐, 뭐 지렁이 한 마리가 지나갔다 이, 이런 얘기가 있으면 뭐 지렁이 한 마리 밟아 죽였어 이렇게 얘기할 거를 시, 뭐 시커먼 구렁이 한 마리 밟았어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약간 과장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팀노바가 그렇게 힘들면 수료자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왔죠. 근데 생각보다는 그 할만합니다. 그리고 물어봐요. 제가 야 그렇게 솔직히 그 정도냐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무슨 뭐 지옥이다 뭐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근데 그 친구 잘, 잘 일하고 같이 다녀요. 어, 잘하고, 어, 잘해요. 엄청 잘하고, 그리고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하, 보통 해요. 애들한테 물어봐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해요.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고 엄청 다 되게 재밌는 일도 되게 많고, 그리고 막상 수업 오면 다들 되게 쫄고 많이 오세요. 아니 되게 쫄고 막 그 청강 오시는데 뭐 여기 되게 힘들 것 같다는데 분위기도 되게 좋고 막 그래서 의외로 어? 그 생각보다 되게 편하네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청강 오시면. 너무 웃겨 진짜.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음, 그래 빡세진 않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일 년 하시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일 년 휴학하는 것까지는 어, 본인 선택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학교 다니면서 그냥 해봐도 될 것 같은데 본인이 정말 자신이 없으면 일 년, 그러니까 학교를 목적에 두고 학교에서 좋은 성적 받고 학교에서 인정받는 걸 그 기준으로 두면 저는 어 사실 여기 일 년 휴학하고 뭐 학교에서 뭐 좋은 학점 받고 뭐 이런 그 일 년 뒤에부터 뭐 되게 잘하고 이런 게 중요하겠지만 지금은 대학생이라서 학교만 보이겠죠. 근데 우리가 앞으로 삼십 년 동안 해야 될 거는 현업이에요. 그래서 대학교 때 뭐 여기서 인정받고 자시고 뭐 어차피 뭐 노답인 학교에서 뭐 그냥 노답 인정받으면 뭐 그게 좋나 그게? 어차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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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체가 노답이면은 안 돼요. 저는 기본적으로 대학 시스템, 특히나 학사, 석사, 박사는 차라리 어떤 하나에 특화시켜서 뭔가 연구도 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그래도 나 괜찮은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학사 시스템을 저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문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특히나 가장 왕초보를 가르치는 게 학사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학사에서 특히나 이제 그 교육자들이나 시스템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대학 교육이, 특히나 컴퓨터공학 교육이 문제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약간 그 기본적으로 그걸 그런 곳에서 어, 되게 잘 성장해 나가는 애들이 드물어요. 음. 그래서 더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대학에서 인정받는 게 중요한가? 이 생각부터 먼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그냥 현업이 중요하다 하면 저는 다른 제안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휴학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고요. 첫 번째가. 두 번째는 휴학을 하지 말고 그냥 팀노바 학교 다니면서 학교 성적 포기할 각오를 하고 팀노바 위주로 하는 거죠. 예를 들면 학교 실습 시간에 코드를 짜는데 얘네가 에이에스피 시간이야. 그러면 나는 php를 짜는 거지. <laughs> 내가 그랬어. 내가. 내가 학교 다닐 때 수주받은 일이 php 일이 있어서 막 하고 있는데 조교가 뭐 하냐고 <laughs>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냥 어 저 할 일이 있다고 그냥 가시라고 막 이렇게 했죠. <laughs> 너무 웃겼었어. 네, 제가 할 일이 있어서 이거 한다고. 그럼 뭐 성적 어쩌죠? 아 저는 성적 그렇게까지는 안 받아도 되고 막 이렇게 뭐 그냥 얘기 잘했죠. 아니 그냥 뭐라고 하면 그때 이제 막 기계 얘기를 하면 하는데 보통 터치 안 하잖아요. 학교에서 자기가 할 거 하면 막 그렇게 했었어요. 막 거의 그런 각오로 해야 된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수료한 친구들도 있어요. 의지가 강하고 똑똑한 친구들이라고 생각도 들지만 보통 의지가 중요하죠. 어, 아무튼 부모 아무튼 그렇게 해서 어, 저는 이 년 휴학하는 건 별로인 게 저는 빨리 데뷔하는 친구들이 좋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아예 휴학을 안 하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그리고 사 학년, 이 학년 때는 어, 취업하고 복학할 때 되면 취업계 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취업계 자체를, 취업계 자체를 많이 내고 있고요. 학교에서 그 이 학년, 어, 이 학년 괜찮다고 생각하면은 바로 취업계 내는 것도 괜찮고, 어떤 학교는 일 년 취업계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학점에 연연하지 마세요. 팀노바는요, 그런 거 애초에 연연하지 않아요. 제가 이거를 뻥을 까는 게 아니고, 뻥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제가 지금까지 그 진짜 대놓고 얘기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학생들을 컨설팅할 때 팀노바 팀원들이 이력서에 성적을 쓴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막 백, 지금 백 명 가까이 취직을 했는데 얘네들 중에 쓴 사람 한 명, 두 명 될까 모르겠네. 그걸 제가 일단은 컴, 제가 보는 팀노바에서 쓰는 이력서에서는 없어요. 아예 학점을 쓰지 않아요. 웃긴 건 물어보질 않아요. 그 진짜 안 물어봐요. 학점에 관심 있는 건 본인들, 학생들 본인들이고 그 안에 세계관, 그러니까 학생들, 그러니까 그들만의 리그죠. 그들끼리. 그렇게 하지만 현업에선요, 특히나 팀노바가 가는 그런, 어, 경력자 포지션들, 그런 연봉의 수준을 받고 가는 포지션들은 애초에 뭐 할 줄 알아요? 이게 되, 이거에 되게 훨씬 냉정하고 개발 기술력에 냉정한 거지, 무슨 뭐 이렇게 막 학점이 얼마고 막 그러니까 자네 뭐 성실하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거는 전형적인 대기업 인사팀 프레임, 프레임인데 어, 다 노답일 때는 성적이라도 좋은 애가 나아요. 아니면 다 노답이면 다 실력 없으면 어, 뭐 학교라도 좋은 애가 낫습니다. 뭐 그런 느낌이에요, 제 생각엔. 아무튼 여기까지 답변 드리고요. 어, 어, 플랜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본인이 의지가 있고 그렇다면 학교를 휴학하는 것보다 학교에서 그냥 성적 한, 한 뭐 F만 안 받을 정도, 졸업하려면 F 받으면 안 되잖아. 그것만 하시면 어, 그래서 졸업할 상황을 만드시고 팀노바에만 충실하셔서 수료하신다면 제가 무조건 취업은 책임집니다. 책임집니다. 무조건. 지금까지 그렇게 막 빻아가지고 막 성적 빻아가지고 막 노답인 애들 다 취직시켰고 어, 그 불이익 일도 없고요. 막 되게 찌질하게 취직한 것도 아니고 되게 멋있게 다 취직했으니까 어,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개발 능력을 키울 생각부터 하세요. 일단 이거 뭐 php 칠, php 오 뭐 이런 거 뭐 사실 어 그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걔네 그 실습시키는 입장에 되게 안 중요할 수 있지만 현업에서는 이 두 개 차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어 보통 다 php 칠으로 넘어가는 추세인데 조금 약간 쇼킹한 거죠. 근데 문제는 php 사도 있고 php 삼가 있는데 이런 버전들을 그게 안 중요하다면 지금 걔네들이 쓰겠지만 php 오에서 칠으로 많이 넘어가, 넘어갔어요 이미. 어, 그런 거 여러 가지 봤을 때 좀 고민되는 게 이해는 됩니다. 음, 아무튼 팀노바에 왔을 땐요, 그냥 학교는 그냥 거들 뿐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학교를 어디 들어갔냐가 중요하지 거기 졸업했다 안 했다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해요. 어, 그러니까 졸업한 게 좋죠. 그러니까 학사를 졸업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일단 들어가는 게 더 힘든 구, 분야다 보니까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어, 그거 갖고 있고 나머지 성적, 성적이 뭐 여기서 삼 점 몇이는 뭐 서울대생인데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서울대생인데 이 점 오 점이야. 서울대생인데 사 점 오 점이야. 어, 이렇게 봤을 때는 극단적으로 보이니까 사 점 오 점이 훨씬 좋아 보이는데 막상 경력자 되면은 이 점 오 점이 일 잘하면 그냥 땡, 장땡이라니까. 일단 서울대 들어간 게 대단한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튼 팀노바 오실 때는 항상 실력 위주로, 어, 그리고 성적은 저는 학교 병행 가능하나 의지가 좀 더 강해야 된다. 좀 더 힘들 수 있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의지만, 의지를 가지고 일단 청강부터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